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시흥 신천 연성 목감 IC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육류 보관 창고로 사용할 제2종 근생을 급히 매수하거나 임차하고자 찾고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150평의 제2종 근생 창고를 찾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거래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육류 보관 창고로 사용할 제2종 근생 창고를 급히 임차하거나 매수하고자 찾고 있습니다. 제2종 근생 창고를 임차하거나 매수하고자 다음과 같이 찾고 있습니다. 제2종 근생 창고, 육류 보관 용도로 사용할 제2종 근린생활시설 창고를 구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시흥 IC, 신천 IC, 연성 IC, 목감 IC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제2종 근생을 찾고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 IC, 신천, 연성, 목감 IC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제2종 근생을 찾고 있습니다. 면적은 150평의 창고를 찾고 있습니다. 기타 참고사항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입주할 업종은 육류 보관 및 배송 용도로 사용할 창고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아주 넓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수의 육류 배송 차량과 직원 차량 주차 공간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이 적정하다면 매수도 할 수 있습니다. 예산은 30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직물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기도 시흥 IC, 신천 IC, 연성 IC, 목감 IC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제2종 근생 창고, 육류 보관할 창고를 급히 임차하거나 매수하고자 찾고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찾는 면적은 건물 면적 기준 150평입니다. 육류 보관 및 배송 용도로 사용할 창고입니다. 주차 공간이 특히 넓어야 합니다. 다수의 배송 차량과 직원 차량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매수도 가능합니다. 매수 예산은 30억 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시흥 IC, 신천 IC, 연성 IC, 목감 IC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육류보관용 창고로 활용할 제2종 근생 건물 면적 150평을 급히 임차하거나 매수하고자 찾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특히 주차 공간이 아주 넓어야 합니다. 다수의 배송 차량과 직원 차량 주차 공간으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특히 넓어야 합니다. 임차와 매수를 동시에 고려하고 있습니다. 매수 예산은 약 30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 분께서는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찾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팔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